앞으로 가게 하자고. 이 배를 어떻게 할 거냐고.
그러니까 그거 안 하기로 했어.
그래야 재밌거든.
아,
그래, 림보가 낫지.
그래야 주저앉는 사람이 있을 뿐더러.
뭘로 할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림보로 해야지 재밌지.
그러니까 내 말이
그치? 그러니까. 신발 재미없어.
야,
어? 그러니까 계속 한 번씩.
야, 게임 방식이 문제가 아니고 상품이 뭐냐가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야.
20만 원인데. 20만 원이래.
그게 중요한 거야.
야, 빨리 림보해.
야, 그럼 우리 불안하자. 야, 우리 불리하잖아.
그거
그게 있어.
우리 엄마 많아요.
자, 일단 통과사 통과하고 먼저.
애기들 통과해.
야, 여기 탈락하면 탈락이야.
여기 탈락하면 그 다음에 어른애 빨리 와.
야, 탈락하면 그 부부도 탈락이야?
야, 빨리 어른들 와.
알지? 상품 준 사람이 하는 거야.
동인아, 넌 그냥 걸어가도 돼.
빨리 와. 애들은 가라.
자, 애들 이제 비켜줘. 자, 봐봐. 자, 가자, 빨리. 구경하고 있어.
머리 아프다.
거기서 구경하고 있어.
애들은 가라.
네가 먼저 해야.
먼저 해야 돼? 잠깐만, 야, 나와봐. 내가 먼저 할게.
성민아.
줄 다도 돼? 줄 다도 돼?
안 되지. 가면 안
아이.
아니야, 이모가.
우리 원래 딱 떨어져야지.
소희야.
수염 났어, 수염.
소희야.
야, 이 정도야.
아, 허리 아파.
나 나는. 잠깐만.
야, 우리 안 돼. 야, 이거 하지 마.
야, 나 벌 봤어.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그래, 일로 와. 벌 봤어.
여자
야, 동식아 비켜봐. 동식아 비켜봐. 동영상이야, 동영상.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돼.
야, 너 반칙이야 그러면.
너 뭐 한 거야?
제대로 해야지.
어우.
왜 못 넘어? 봐봐.
에이!
에이.
이거 앞거리, 요건데.
아, 이렇게 알았어. 나 안 될 것 같아.
야, 첫째야 비켜봐. 첫째 비켜봐.
별 한번 보면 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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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찍고 있어.
야, 너 아우 나 진짜. 어떡하지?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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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 말자 그랬잖아.
네가 하자 그랬잖아, 이거.
내가 예전에
그래, 이걸로 해.
이걸로 가자.
야, 앞에 좀 비켜봐.
야, 니들끼리 놀아.
자, 왔어, 니들끼리.
1호.
뭐 몇 번 바뀌는 거야?
1호.
내 서버에
아, 너무 허리 아파서 안 돼.
쭉 가서.
그냥 들어가면 돼. 소희 엄마 그거 벌레
여기 넘어가 여기.
진짜.
이거 해요? 아, 이거 하면 안 된대요. 정민 이거 하재.
야, 이제는 반칙 없어.
아, 제가 심판이니까 빨리 와서 하세요. 아무나 선택해요.
너 나 혼자 하면 될 거야? 나 할 거야.
세 명.
야, 너 가장 마지막에. 아니야.
세 장 얼마짜리야? 빨리 얘기해봐. 얼마? 세 장이랑 호인이로 나와.
아빠 사! 뽑혀서 나 사줘요.
먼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먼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먼저 하면.
화이팅!
먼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남자가 먼저.
남자는.
줄을 안 섰어.
아니야, 아니야. 움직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둘이 될것 같아.
아따, 나 이겼다.
야, 신발이 커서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야,
신발이 커서.
호연이 비켜.
아, 잠깐 일단 한번 재보자.
야, 그러면 이거 갖고 가야지.
안 돼, 안 돼.
아니, 신발이 안 들어가.
신발 좀 빌려줘봐.
운동하는 야. 야, 나도 그거 줘.
아, 애기 거, 애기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반칙이래, 반칙.
아니지. 야, 박스를 바꾸면 안 되지. 나 했는데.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까지 되지.
아, 충분해, 충분해.
아, 저 시간 굉장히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줄 똑바로 주세요.
야, 선 밟으면 안 돼. 금 밟으면 큰일 나.
알았어. 인정 안 해.
아, 뭐야?
1%.
호연이 가만히 있어, 호연이.
저기, 저기. 야, 애기들. 다들 스리치했어.
야, 그거 반칙인데? 너무 작은 신발인데.
아니야. 아니야.
에레. 아,
아, 한석이. 아, 좋았는데.
치면 안 돼.
좀만 더 줘주지.
간다.
너 나와.
파이팅! 간다, 간다.
파이팅, 파이팅.
간다. 이 가는 거 알지?
들어가려는 거 막는 거 아니야?
쳐내야 돼, 쳐야 돼.
오지도 않네.
오지도 않네.
아, 나 그냥.
아, 이거 야, 감 잡아!
야, 너는 그러지 마.
오. 야, 시마이.
20만 원, 20만 원. 30만 원짜리야?
우리 20만 원이라 했잖아. 야, 이씨.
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우 씨.
나 끝이야?
삼촌 왜 안 해요?
삼촌 사진 찍는 거야.
필요 없어요?
응.
야, 빠져. 규민이 빠져.
너까지 뭐 이거. 아, 개 뻔했다.
야, 진짜. 야, 너무 아깝다. 알았어.
한 장 남았네, 한 장.
한자. 너 나와, 너 나와.
나 놓고 끝내버리자.
야, 이거 반칙 아니야?
제발 아빠. 안 돼.
진짜 아깝다.
감 잡았어.
안 돼!
감 잡아.
안 돼! 안 돼요!
얘도 빠져야지.
아니, 등치 알맞게 애가
얘 왜 하는 거야?
아줌마가 받았잖아요.
아니야, 얘
너 받았으니까 빠져야지.
없어.
빠져야 그래.
빠져야 돼?
네!
아니야.
안 돼요! 이제 나 여기 할래. 아, 뭐야!
야, 이렇게 하는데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
아빠가 중심을 맞췄어야죠.
야, 이것도 안 되면 어떡하라고.
아들! 아들 비켜봐! 아들! 야, 목숨 걸었다, 야. 아들! 비켜봐.
던져, 던져.
야, 그거 어떡하라는 거야.
자, 너 콤이 죽인다, 너.
나
경미 뒤로 와.
네!
아, 못 믿어서. 아, 진짜.
걸려.
자, 엄마 화이팅 해.
성룡아, 뒤로, 성룡아.
이야. 그러니까요. 나 혼자 다 받을 것 같은데.
우리가 싸, 이제. 빨리.
다리가 쉬지 않았어, 싹골이. 다리가 오른쪽으로 튀어가지고. 아, 나 진짜.